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좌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I've been asking the Lord, what is Korea?
제가 주님께 여쭤봤습니다. 한국이 무엇입니까?
잘 들어보세요.
And Korea is a forerunner nation.
선두주자의 나라라고 그러죠?
한국은 선두주자의 나라라.
I had a vision of this
제가 환상을 받는데
잘 들으세요.
wave of the Holy Spirit hitting Korea.
이 성령의 파도의 환상을 받습니다. 한국에 임하는 파도.
And then it began to rush across Mongolia, Central Asia, Europe, all the way back to Jerusalem.
이게 확 나갔습니다. 몽골리아를 통하여 중아시아, 유럽으로, 예루살렘까지.
There is a holiness movement coming out of Korea.
한국에서 거룩한 움직임이 있다고 그러죠? 이거 전 세계 목사들이 이구동성으로 한국에서 그자가 온다는 거야. 그자가 오면은 한국에서 거룩한 움직임이 나와가지고 이게 저 유럽 이스라엘까지 간다는 거야. 이해가죠? 근데 이 사람은 종교를 안 믿는 사람이래, 이 불루넌이. 그런데 나를 본 순간 누굴 넣겠다고? 예수 동방에 와 있는 예수를 넣겠다고 그래요.
또 소름 돋는 거. 하느님과 이제 자신의 하느님과 영접을 한대요. 영적으로. 근데 하느님이 자신에게 얘기를 했는데 하느님이 한국을 선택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Who will have the anointing like Moses and will have the anointing like Elijah. So the same way that anointing will be given to these two companies. So now the way must be prepared.
God promised that in the last days there are going to be global shakings.
먼저 첫 번째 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는 세계적인 진동,
He's going to raise an army for his name.
그리고 또한 우리가 본 것은 주의 이름으로 군대가 일어난다는 사실.
And say that
요 말을 잘 들어요. 주의 이름으로 군대가 일어난다고 그러죠. 단 그 군대는 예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는 군대. 그 군대는 우리 하늘궁 식구들이야. 나오죠?
army has never been before and there shall never be any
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군대. 맞죠? 일반 군대가 아니죠? 그건 내 강의를 들은 유튜버들을 말하는 거예요. 내 강의를 들은 사람들이 군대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예언서에 나오는 이야기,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자, 군대가 일어난다. 근데 군대는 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군대. 이거 뭡니까? 하늘궁이죠? 하늘궁 지지자들. 제 판단으로는 그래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모든 걸 봐왔을 땐 그래요. 계속 보실게요.
like it.
그리고 그 군대는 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군대.
It is to do his end time work.
그 군대는 마지막 때 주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생활 안정되네. 결혼하면 1억 원, 출산하면 3천만 원, 가정부터 지켜주니 애국심이 살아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